진짜 그냥 괴로웠다? 저의 모든 것을 다 빼어서 갔기 때문에
차라리 바디 프로필 찍기 전으로 돌아가고 싶어요.
굉장히 위험한 상태도 될 수 있어요.
요즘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바디 프로필. 자신을 소개하는 사진을 뜻하는 프로필 사진에 몸을 뜻하는 바디를 더해 신체로 자신을 표현하는 사진을 의미합니다. 단순히 신체를 촬영하는 것보다는 열심히 근육을 가꾼 후 건강미가 돋보이는 사진을 남기는 것이 최근 바디 프로필의 트렌드입니다. 바위 같은 대흉근, 튼튼한 기립근, 성난 광배근까지 보기만 해도 건강함이 느껴지는 바디 프로필 속 신체들. 하지만
기립성 저혈압 같이 그러니까 앉았다가 일어나면 좀 이렇게 어지럽거나
한 달에 두 번 생리를 할 정도로 생리불순이 왔었습니다.
탈모 이런 것도 왔었고,
이들 외에도 바디 프로필 촬영으로 인한 부작용을 호소하는 사람들을 어렵지 않게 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튼튼해 보이는 육체에서 왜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 걸까요?
어, 예를 들어서 백이라는 음식물이 필요한데 이 다이어트 할 때는 한 구십 정도만 먹어서 조금 조금씩 감량을 하잖아요. 바디 프로필은 그렇게 해서는 몸이 안 나오니까 일단적으로 한 삼십만 먹는 거예요. 평소에 먹던 거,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비타민, 무기질, 물, 이 여섯 개는 꼭 먹어야 되는 거거든요. 건강과는 오히려 거리가 좀 멀고,
현재 유행하는 바디 프로필의 조건은 뚜렷하게 드러난 근육. 체지방이 줄어들수록 근육의 선명도는 높아지기 때문에 바디 프로필 촬영일까지 음식과 영양소를 극단적으로 제한하는 다이어트를 진행합니다. 이는 운동선수나 피트니스 선수들이 시합을 앞두고 사용하는 체중 감량 방법인데요.
운동선수들을 이제 연구를 해봤어요. 여러 가지 논문을 종합해보면 장기간의 체중 감량을 하게 되면은 면역 기능의 변화, 즉 면역 기능의 감소가 발생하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사회생활 하시는 분들한테는 추천드리고 싶지가 않죠.
무너진 면역체계를 회복하기 어려운 일반인들은 이렇게나 많은 증상에 시달립니다. 또한 신체뿐만 아니라 정신적으로도 큰 타격을 입을 수 있는데요.
바디 프로필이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이 다이어트를 그만하고 싶은데 살찔 것 같다는 그 두려움에 먹지 못했고,
어 아무래도 그동안 이제 한 달 넘게 억지로 억눌러 와서 식욕이 이제 폭발해서.
그리고 또 몸무게에 대한 강박, 굶거나 운동에 집착을 하거나 일상생활이 약간 좀 불가능할 정도로.
섣불리 도전했다가는 몸과 마음이 망가질 수 있는 바디 프로필. 그렇지만 건강하게 준비할 수만 있다면 인생 최고의 성취감을 느낄 수 있다고 하는데요. 부작용 없이 바디 프로필을 준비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방 같은 거, 그리고 탄수화물이랑 나트륨을 너무 극단적으로 제한하면 안 돼요. 트레이너가 뭐 하지 말라 했더라, 트레이너가 앞으로는 이제 염분 아예 먹지 말라 했더라 이러는데, 확실하게 왜 그런지 물어보고 그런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그렇게 하는 게 일단 좋을 것 같아요.
네, 필수 비타민이랑 단백질, 지방, 탄수화물은 골고루 섭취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식단에 대한 이해와 본인의 몸에 맞는 식습관, 그 운동 방법을 터득하는 게 삼 개월간 이루어져야 돼요. 그 다음에 나머지 삼 개월 동안 일 개월에 체중의 이, 삼 퍼센트 정도를 감량하는 걸 목표로 하는 걸 추천을 드려요.
인생에서 한 번쯤은 도전해볼 만한 바디 프로필 촬영. 하지만 운동에 대한 충분한 이해와 철저한 준비, 그리고 건강한 마음가짐이 필수입니다.